주세연티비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. 네, 추가 상승을 해줄 거예요. 네, 지금 여기 물리는 게 아니고요. 이런 데는 바닥이에요. 완전한 바닥 지점. 크게 상승할 포인트, 크게 상승할 포인트예요. 이런 지점에서. 예, 또 장기간에 보면 상승폭에 대한 요 텀을 한번 선을 한번 그어보세요. 제가 여러분들께 한 번씩 알려드리고 있는 거 있는데, 지금 폭하고 보면 동그라미로 한번 표시를 해보세요. 동그라미 사이즈가 어떤 사이즈 정도인가. 지금 여기는 중간 정도, 제일 작은 거, 큰 사이즈죠. 하락폭이 여기서 여기까지 텀은 조금 깊었지만 그 급등했고, 여기서 하락폭에 대한 텀은 짧았다. 근데 여기는 하락폭의 텀이 길다 볼 수 있죠. 길면 길수록 또 상승폭이 좀 더 크게 나와주고, 매집 기관들이 또 세력들이 흔들고 개미들 손절 물량들 받아내고, 그리고 코로나 낙폭 이후에도 큰 폭의 상승이 없었어요. 종목들이 코로나 이후에 큰 폭의 상승을 만들고 큰 산을 만들었는데, 코로나 낙폭 이후에도 제약 바이오 관련주가 큰 폭의 상승이 없었습니다. 그렇다면 얘네들이 큰 폭의 상승을 만들기 위해서 세밀하게 작업을 하고 있다 볼 수 있고, 오늘 매집 거래량도 터뜨리고 있고, 여기서 큰 폭으로 상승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서 매집들 현황들 지켜보고 수익 내면 돼요. 바닥이니까 손절 칠 필요 없습니다. 저는 손절 라인 안 잡아요. 손절 칠 필요 없는 종목들로만 하기 때문에 손절 라인 안 잡습니다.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히 있어요. 여기서 더 올라갑니다. 여기서 내려갔다가 가기보다는 지금 이제 상승폭이 적기 때문에 바닥에서 여기까지 올린 지점이 얼마 안 돼요. 삼십 퍼센트 상한가 한방 지점인데 보통은 사십오 퍼센트 구간까지 만들어요. 이 구간을. 왜 그렇게 세력들이 만들까요? 왜 사십오 퍼센트 구간까지 박스권을 만들까요? 개미들 털기 위해서. 삼십 퍼센트 띄우고 흔들었다가 삼십 퍼센트 띄우고 흔들었다가 그러면 개미들이 물타기를 잘 할 수 있어요. 내려가가지고 뭐 물타기 해가지고 평단가 낮춰가지고 다음 매, 매집봉 수익 실현하기 쉽죠. 개미들이 쉬워요, 이렇게 매매하기는. 근데 사십오 퍼센트 뭐 사십 퍼센트 구간 이렇게 만들잖아요. 그러면 상승시켜가지고 위로 쭉 끌어올려가지고 고점에 개미들 물리고 쫙 내려까버리면 얘들 물타기 하기 힘들어요. 그런 거를 노려가지고 매집 박스권을 이렇게 만듭니다. 여러분들께 처음 알려드리는 내용입니다. 이런 내용들을 알아야지 세력들이 왜 매집 박스권을 이격도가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 이런 구간으로 만드는가, 그런 것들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. 이거 어디서 들어보신 적도 없으시죠? 매집 박스권의 이격도가 뭐야? 이격도 라인을 왜 이렇게 만들지? 이런 내용 들어보신 적 없으시죠? 이렇게 만들어요, 세력들이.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경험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고, 제가 실전 매매하면서 느꼈던 부분들, 그런 것들을 기법화 시켰습니다. 그런 기법들을 여러분들께 이론화 시켜서 말씀드리는데, 이 이론들이 실전 매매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그런 기법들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